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카나리아 바이오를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카나리아 바이오 오늘 2% 상승으로 15,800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좀 저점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좀 높여가는 이러한 흐름이거든요. 오늘 장이 좋지 않음에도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영향을 좀 크게 받지는 않은 모습이에요. 그러면서 고가 5%까지의 상승이 좀 나와줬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패턴이랑 좀 거의 정확하게 일치하는 모습이에요. 자, 골든크로스 이후에 눌림목이 형성되더라도 좀 다시금 21선의 지지를 받고 이러한 패턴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정확히 좀 일치하는 모습입니다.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제가 무상증자 재료 일정 전까지 좀 지속적으로 영상 촬영을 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오늘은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미국 FDA 출신 임원을 영입했다라는 소식이 좀 나와줬는데 또 이 내용이 주가에 좀 어떻게 영향을 갈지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뒤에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좀 중요하게 봐야 될 이 증시만 먼저 빠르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. 자, 우선 뉴욕 주요 3대 증시는 금리 인상 압박이 커지면서 일제히 급락으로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국내 증시 또한 미증시의 영향으로 이렇게 좀 하락으로 마감을 했어요. 외인과 기관도 좀 전체적으로 빠져나가는 이런 모습이고요. 자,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. 자, 현재는 이렇게 좀 박스권을 형성하는 이런 모습이에요. 자, 그래도 올해 좀 증시가 이 저점을 찍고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와준 모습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런 좀 반등이 나와주는 이런 장에는 큰 수익은 어렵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꼭 해주셔야 돼요. 제가 여러분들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좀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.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만의 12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오늘 아침에 이 위메이드 맥스를 좀 보내드렸습니다. 자, 그러면서 7% 수익을 냈어요. 이 위메이드 맥스는 위믹스, 이 위믹스가 코인원에 재상장된다라는 이런 소식과 함께 이렇게 좀 어제부터 상한가에 가는 등 급등이 나와줬습니다. 자, 오늘은 7% 갭을 띄우면서 16%까지 터치를 좀 해줬어요. 자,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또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시가 보시게 되면 19,080원 보이시죠? 자, 체결가도 19,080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 장 시작 전 8시 51분에 문자를 보내드렸고요. 종목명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좀 자세하게 보내드렸습니다. 제가 8시 50분에서 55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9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. 체결이 되시면 5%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이에요. 자, 이 5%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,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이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. 1, 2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어제는 비덴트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. 15일날 미래나노텍, 14일날 데모, 13일날 오픈엣지 테크놀로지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하루에 5%씩 한 달이면 100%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. 자, 내가 1,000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. 하루에 5%면 50만 원이고 그렇게 20일이면 1,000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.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22일 정도가 있잖아요. 그럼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욕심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5%씩만 수익 보는 이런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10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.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카나리아 바이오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카나리아 바이오가 미국 FDA 출신 임원을 영입을 했어요. 자, 이 아클레시 나게이치 박사를 생산 본부장으로 임명을 했고요. 이 나게이치 박사는 FDA에서 BLA 심사 경험뿐만 아니라 또 FDA 감사인으로 바이오 의약품 CMO, 품질 감사까지 직접 진행하는 등 경험이 풍부해 상업 생산 준비에 적임자라고 판단을 한다라고 합니다. 자, 호재는 맞는데 좀 이렇게 크게 움직일 정도의 호재는 아니죠. 자, 그러면 오늘 좀 왜 상승이 나와줬냐? 자, 이 무상증자 일정이 좀 다가왔습니다. 그럼 2월 28일 날이 좀 일정인데, 자, 그러면 이 24일 날 권리락이 떨어져요. 23일까지 매매를 한 주주에 한해서 이 물량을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고요. 자, 먼저 우리가 알고 가야 될 게 우리 카나리아 바이오 작전주다라는 건 좀 알고 가셔야 돼요. 자, 이런 그림이 나와줬다. 작전주가 아닐 수가 없거든요. 이 종목은 좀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은 위험한 그런 종목이에요. 우리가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이 카나리아 바이오 이 세력이 누구냐, 과거에 어떤 종목을 해먹었냐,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가셔야 합니다. 자, 이 카나리아 바이오 세력이 누구냐, 그러면 과거 에디슨 EV의 세력이다라는 걸 제가 영상을 통해서 몇 번 말씀을 드렸거든요. 이 엘리시온이라는 세력인데, 자, 우리가 이 부분을 좀 알고 가기 위해서는 이 에디슨 EV 좀 차트를 확인을 하겠습니다.
자, 스마트 솔루션주로 사명 변경을 했거든요. 자, 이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, 1차적으로 이때 최대 주주 변경 이슈와 함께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어요. 자, 천 몇백 원짜리 주식이 지금 보시게 되면은 12,000원까지 상승이 나와줬거든요. 10배의 상승이 나와줬다. 자, 그러면 이때는 어떤 이슈였을까요? 이때 무상증자. 자, 이 무상증자로 지금 9,500원짜리 주식이 보시면 82,000원까지. 이때도 거의 뭐 10배 가까이죠. 자, 같은 세력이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카나리아 바이오 다시금 좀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때 올랐던 게 뭐 곡물에 대한 이슈다라고 생각을 해주실 수도 있는데 이때 최대 주주가 변경된다라는 이런 언급이 좀 돌던 때였거든요. 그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주고 좀 마찬가지로 이 에디슨 EV와 같은 마찬가지로 패턴으로 이렇게 반절 이상이 빠져요. 자, 또 이 에디슨 EV 2차적인 상승이 나와줬을 때 재료가 뭐였다? 이 무상증자. 자, 근데 카나리아 바이오 2월 28일 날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죠. 자, 그러니까 이렇게 좀 같은 세력이기 때문에 같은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일정이 다가오기 전에 이 재료를 알고 가야지 또 그만큼의 대응이 가능하거든요. 자, 물론 위험한 종목은 맞습니다. 이 카나리아 바이오 위험한 종목이에요. 저 이런 시나리오, 또 과거의 사례들을 본다 그러면 카나리아 바이오의 최종적인 도달지는 뭐 이 상장 폐지일 수도 있다라고 봐요. 하지만 이렇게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가만히 손 놓고 기다리실 거 아니잖아요. 이러한 내용 등 정도는 우리가 알고 가야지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자, 우선 이 증시 자체도 좀 중요합니다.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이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제 실시간 소통방에 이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 이슈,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어요. 자, 재차 말씀드리지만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는 돈 드는 거 전혀 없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이 좋아요와 구독이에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다시금 좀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차트의 흐름을 좀 봤을 때 좀 이렇게 골든크로스 형성을 하고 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준다. 그러면 우리가 좀 1차적으로 이런 자리에서는 저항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 이런 자리를 좀 돌파해주기 위해서는 좀 이렇게 거래량이 중요해요. 거래량을 동반을 해주면서 강하게 좀 돌파를 해준다. 그랬을 때 여기까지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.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서도 좀 크게 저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런 저항 구간을 좀 정확하게 계산해서 크게 저항을 받는다. 그럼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금 좀 잡아간다라고 했을 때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. 주식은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분할 매수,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 주식은 대응입니다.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라는 게 100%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.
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. 아래 번호 010-2155-3345번으로 숫자 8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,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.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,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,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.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. 자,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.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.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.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. 여러분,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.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PDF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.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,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PDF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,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PDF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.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1,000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